제가 여기서는 맞아본 적이 없거든요. 나이스. 돼지 저금통 효과. 맞을 때마다 어? 엥? 어? <gasps> 체력 감소 연사어? 아, 이게 부활. 어, 아 뭐야. 아니 저거. 아 뭐야. 어? 전 간다. 야, 애플이 연사 돌려주네. 사기템을 먹고도 못 깬다면. 어? 연사업? 모든 게 완벽하다. <gasps> 연사 max. 이번 판에 깨야 돼. 배드 트립 먹으면은 사라져요. 어? 피맥 올려주는 장신구. 어? 아니. <laughs> 아니. 예상치 못한 눈물을 쏜 애들이. 깜짝이야, 뭐야. 어, 돌진을 왜 이렇게 빨리 해. 와, 좋은 거 나와라. 카드는 일단 먹지 말고 이걸 먹자. 보스가 왜 자꾸 근데 지렁이만 나오냐? 어? 아씨, 뭐지? 아니 오늘 이상해. 오늘 연속 다섯 번 지렁이가 나온 기분이야. 맞죠? 아, 뭔 날인가? 아, 제발 영 등급은 <gasps> 그나마 연사? 이렇게 일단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왜 이렇게 지렁이만 나오지? 맞아, 보스 맞추기 오만 이런 거 했으면은 벌써 한 삼십만 원 벌었다. <laughs> 오늘 다 맞췄다 그냥. 이거 장판, 그치, 뭔가 불안하더라고. 음. 아, 천사 거울이 저기 멀리 있네.
아래쪽이구나. 아, 나 뭐하니? 일단 안전하게 홀리 멘틀로 먼저 활동을 해주고, 보스도 이걸로 보는 게 낫긴 하겠다. 아, 연사도 빨라. 야, 연사가 육이야. 방이 끔찍한 게 황금방은 스킵을 해야 될 것 같다. 보스를 어? 다행히 홀리 멘틀이었고. 아, 얘 정도면은 순삭되지 않을라나? 패턴도 간단하고 음, 지렁이보다 낫네. 어, 뭐야 저 방금? 네 개 올리고 두 개 낮추는 거? 연사 감소의 데미지 그대로요? 이거는 저주다. 아, 미래를 보고 왔는데 썩 좋지가 않았어. 어? 아, 뭐, 야, 미래를 봐도 그 운명을 막을 수 없는 건가? 아하, 바로 내려가야겠구만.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 가장 낮은 스텝. 지금 데미지다. <gasps> 잠만, 이거 유도 눈물 나오는데? 그 전에 죽여야 돼. 천사백이니까 돌리고, 여기서 추가 파밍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Range down.
오케이.
가자.
카노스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gasps> 아이고, 와, 뭐야.
농아 농아.
삼 tier를 팔 개월 동안? 아니, 맞아? <gasps> 아유, 농아, 농아. 감사합니다. <gasps> 이럴 수가. 삼 tier를 어떻게 팔 개월 동안 유지할 수 있는 거지? 아, 제발. 아니면 이템을 먹지 말고. 아, 진짜 끔찍하구나. 어, 뭐야. 바운스야? 어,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잠시만요. 방금 뭐였지? 헉! 방구가 한번 막아줘. 아, 저기서 눈물이 나오는구나. 어, 뭐야. 데미지 나이스. 연사 아까 줄었잖아, 그지? 어, 엠브로시아 나이스. 천사 세트 조심히 해주고. 한 번 더 못 돌리나? 음... 굳이 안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 게 이미 홀리멘틀이 없기 때문에.
와, 엠브로시아에다가 일단은 열쇠를 먼저 먹는 걸로. 자, 여기서는 모든 아이템이 이제 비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아마 맞아도 큰 타격이 없는 걸로 알거든요. 아, <clears throat> 근데 뭔가 이번에 느낌이 좋아. 이번에 못 깨면은 그냥 저 치킨 시키겠습니다. 어휴, 맵 끔찍하게 잘 만들어놨네. 어? 이게 맞아? 에이, 치킨을 안 먹는 거는 오히려 좋은 거지. 치킨을 먹는 게 벌칙인 거예요. 먹는 게. 잠깐만. 천사백이란 말이지? 이번에 스펙을 아예 끝내야 돼. 간다. 아, 조금 까다로운 친구가 나왔는데. 어? 아니. 어? 그래도 흡수한 게 유지가 되니까. 아니, 근데 방금은 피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 흡수한 거는 유지가 돼 있으니까 음, 그냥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제가 원래 억까하는 그런 애라서. 아, 끝났다.
이번에 깨야 돼. 이 스펙이면은 깨고도 남는다. 갓헤드만 있으면 딱이에요. 갓헤드. 아, 지형관통이 없구나. 어? 얘 조심해야 돼. 유도열사야. 왼쪽은 천사배열. 아, 감기? 헉, 머큐리 먹어야 돼. 이게 왜 나왔지? 아, 야, 뭐야. 이십 퍼센트 확률로 떴어, 이게. 대박. 아, 얼음은 좋지 않아요. 얼음도 나쁘지 않을 수 있긴 한데 지금 필요한 거는 아니다. 얼음 먹자. 돌려서 머큐리가 나온, 나오면은 다행인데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gasps> 연사업 안 되고 상점에 강도가 들어있고. 어, 깜짝아. 와, 가시상자였어. 이렇게 세상 모두가 나를 죽이려 한단 말이지. 이 세상에 내 편은 없다. 제발. <gasps> 오브 먹고 돌려보자. 좀 다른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어? 몬스터의 눈물이 날 피해가는 거. 오케이, 이러고 내려가자. 와, 이제 이번 라운드 홀리멘틀이 안 까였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어느 정도 희망이 보인다는 거야. 혈사 조심. 야, 맵도 이게 공중 없으면은 상당히 끔찍. 어? 조심. 휴. 보스방 입장 시 액티브 게이지가 꽉 차는 거. 굳이 근데 <clears throat> 황금방은 안 가도 될 것 같고. <gasps> 시계. 혹시 모르니까 내 파리와 거미가 세지는 거? 모든 몬스터가 느려지는 거라.
이거 못 깨면은 외지 감자도 추가합니다. 아니야, 뭘 미리 시켜. <laughs> 아, 맞다. 먹튀 카드를 안 가져왔지만 별 다른 건 없었을 거. <gasps> 이거 물방울 먹으면은 진짜 안전하게 끝낼 수 있어. 물방울. 방패 먹고 돌아볼까 한번? 이거는 그냥 먹고.
밑바닥 굉장한 태아 해모 짭심 역탄 제외한 모든 배수공격템 럭 공격템 럭풀 전부 넣기 무한액티브.
물방울. 오케이, 한번 해보자. 거의 반무적이야. 눈물만 잘 깔아놔도 적이 때리기 전에 죽여야 돼요. 아름답게 끝낼 수 있다. 눈물만 조심. 어, 뭐야, 지렁이. 깜짝이야. 어? 어, 뭐야, 방금 홀리맨틀 깨지는 소리 나지 않았나? 아이고, 맞다. 아이고, 미션 감사합니다. 제가 <laughs> 진짜 엄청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와, 저 온 것도 몰랐네. 뭐지? 분명히 소리가 났을 텐데. 아유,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렇게 물방울도 얻었다. 돌리고 혈사팩 버리, 아니다. 종양 세트 하면은 좋기는 해요. 일로 가야 되지? 아, 끝났다. 이거 맞지만 않으면 깼다. 맞지만 않으면 깼어. 아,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방풀 머큐리가 필요한 건데 폭탄 하나 써주고.
진짜 이 정도 스펙이면은 지금까지 플레이했던 게 되게 무의미해질 정도로 아마 Witness가 녹을 거예요. 이 정도면은 진짜 어 뭐지? 하는 순간에 끝난다. 못 깨면 이만 원이요? 아니, 못 믿겠어. 깰래. <laughs> 데미지 먹고. 아, 잠시만. 폭탄 <gasps> 방패네? 여기서 굳이 spec up을 한다면 가테드에다가 불심이랑 짭심이 남았는데, 야, 나오지 않을까? 왠지? 나올 것 같은데? 나갔다 들어와서 초기화 해주고 해보자. 일단 방패는 먹어요. 방패는 먹고 뭐든 지금 빛관, 빛관도 있고, 그지? 뭐든 나올 수 있단 말이야. 레버레이션 가다이? 하, 그냥 이거에 만족할까? 가다이? 데미지업에다가 레버? 그래, 뭐 방 도는 것보다. 오케이. <laughs> 못 깨면 일만 추? 이게 칠만 미션인데 여러분, 수지 타산이 안 맞지 않나? 일단 깨자. 뭘 또 못 깨면이에요 여러분. 물론 이제 단가가 올라가면 내가 조금 실수할 수도 있겠지. 그래도 깨겠지만 음, 일단 깨는 게 맞는 것 같아 나는. 어, 왜 이렇게, 아 맞다, 이거 물방울 때문에 짧아진다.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여기선 일단은 절대 맞으면 안 돼요. 이제 위트이기 때문에 <gasps> 내 데미지만큼 두 번 때려주는 파리. 아, 큰일났다. 저기에 눈물이 잘 안 보여. 와, 바운스야? 다 왔다.
좋아, 간다. 자, 가기 전에 홀리맨틀, 아니 아니 저거 채워주시고 갑니다. 드디어 몇 번의 도전이냐? 한 여덟 번 도전한 것 같고. 봐봐, 너무 허무하다니까? 지금까지의 도전이 진짜 어 뭐였지? 할 만큼 그냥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요. 끝났어. 뭐였지? 여기까지.